안녕하세요, 유창혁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치받고 받을 때 젖히는 수법이요. 이 수법이 최근에 잘 안 둬집니다. 그러니까 왜 요즘은 안 두는지 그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 시간에는 있는 수, 빠지는 수, 그리고 느는 수 세 가지 정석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그 정석들은 백이 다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이라도 백이 활발한 그런 형태들이 나오는데요. 이 수법을 잘 안 두는 이유가 이제 이렇게 두점머리 젖히는 수법이 싫어서 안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점머리 수법은 왜 싫어서 안 둘까요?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옛날에 이정석이 있을 때요. 저도 어렸을 때 이렇게 공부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밀면은 호구를 치고요. 단수 치면 끊고요. 아마 저보다 연배가 좀 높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다 했을 건데요. 여기까지 진행이 되는데 백의 흑의 세력은 좋지만 백의 실리가 좋기 때문에 이것은 약간 백이 좋다고 했습니다. 특별한 경우에 아니면 그래서 흑은 이 두점머리 두들기는 수는 특별한 경우 빼놓고는 잘 두지 마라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두점머리를 두들기는 정석, 이 정석이 인공지능 전 시기에는 잘 안 나왔던 수법입니다. 그렇게 느는 수보다 나오는 횟수가 굉장히 작았던 그런 정석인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축이 불리할 때, 이럴 때는 이 느는 수가 있어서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공부를 했었는데요. 물론 나중에는 약간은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백이 좀 재밌다라는 의견이 많았던 그런 정석 수법인데요. 축이라는 건 어떤 축을 얘기하죠? 여기 미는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끊었을 때 단수 치고 이 축을 얘기하는 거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백돌이 있기 때문에 축은 백이 유리합니다. 근데 물론 단수치고 늘고요. 축머리가 굉장히 강력한 수단이 있으면은 흑은 이렇게 밀어가는 수단이 있겠죠. 만약 축이 불리할 때 백이 이수를 두면은 늘 수밖에 없죠. 축이니까 호구치게 되고요. 이 막는 수 아니면 한 칸 뛰는 수인데요. 이 진행은 흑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대 백이 두시면 안 되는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백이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 느는 수는 있는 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석은 맞게 되고요. 끊으면 여기를 늘어갑니다. 여기서 이제 기존의 이 모양의 정석은요, 이렇게 잡는 수를 일단은 가장 많이 나왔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로 이렇게 밀어가고 잡는 수가 나오긴 했었는데, 아주 예전에는 그냥 잡는 수를 정석으로 했었어요. 이거는 좀 예전 정석입니다. 맞게 되고 여기서 집을 지을 수도 있고 이렇게 단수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밀고 이런 식의 진행을 얘기를 했었는데요. 근데 요즘 시기에 인공지능의 판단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기를 13으로 막는 수를 당하게 되면 이 모양은 웬만해서는 백이 다 좋습니다. 이거는 정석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백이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존에 나왔던 이 모양도 백이 좋아요. 여기서 이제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서 인공지능은 손을 빼라고 합니다. 그리고 빵 때림을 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든지 하는데 이 실리가 너무 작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꽤 좋습니다. 정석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백이 좋아요. 물론 여기서 이제 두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있게 되면은요, 요거는 붙여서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막아서 가는데요. 이런 진행이 되겠죠. 이런 진행이 되는데 요거는 난전이 돼서요. 백이 쓸데없이 싸우는 것이 되고, 아까는 백이 확실히 좋았는데 이거는 알 수 없는 그런 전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20으로 단수를 치면요, 요거는 두 점을 버리시는 게 정수입니다.
손을 빼고 발빠르게 일로 지킬 수도 있어요. 일로 지킬 수도 있고 발빠르게 가면 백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흑의 입장에서 의심이 드는 거는요, 먼저 단수를 치고 뛰면 안 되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붙이면은 충분히 일리 있는 말씀이죠. 하지만 먼저 여기를 단수를 치고 뛰게 되면 백은 다르게 둡니다. 어디가 급소일까요? 네, 여기 한 칸 뛰는 수가 급소예요. 이 붙이는 수를 방비하는 좋은 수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다갔으면 이런 붙여서 싸우게 됩니다. 이런 싸움이 되면은요, 18과 19 이 두 수의 교환이 대약수가 됩니다. 자충이지 않습니까? 상당히 악수가 돼요. 그러니까 요 수를 해주면은 백은 한 칸을 뛰게 되고요. 요 수를 안 해주고 뛰게 되면 그때는 이제 두 점을 가볍게 버리는 게 좋습니다. 네, 요거는 꼭 기억을 하시고 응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단수를 치고 한 칸 뛰는 건 맛이 나쁘기 때문에 쌍립을 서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 요거는 같이 또 날일자로 둬서 백이 적극적으로 싸움을 합니다. 네, 여기서는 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21로 강력하게 싸운다. 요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모양의 가장 중요한 얘기는 이 자리를 또 한 가지 또 빼먹은 게 있네요. 여기서 이제 미는 수를 공부했는데 그냥 두 칸을 벌려도 미는 정도 이렇게 다 받아줘도요. 이 형태도 역시 백이 좋다고 합니다. 다갔으면은 꼬부릴 수도 있고 한 칸 뛸 수도 있죠. 네, 이런 진행이 예상이 됩니다. 이 모양 역시 백이 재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13으로 맞게 되면 흑이 좋은 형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아주 예전에는 그걸 정석이라고 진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물론 저도 시합에서 여러 번 쓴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요즘은 없어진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두고 밀 때 축이 유리할 때는 늘어서 두는 수가 정수고요.
네, 이 장면에서 여기로 잡는 수는 나쁩니다. 분명히요. 기억을 꼭 하세요. 여기서 정수는 밀고요. 요렇게 두 점을 잡는 수가 정수입니다. 네. 이 형태에서 이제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요 막는 수가 하나가 없기 때문에 요 변쪽으로는 백이 손해예요. 그 대신 돌이 이제 한 번 더 늘어졌기 때문에 이제 이 쉬어가는 수가 어떻게 될까? 네, 요거는 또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여기서는 이제 나와서 이렇게 끊는 수가 정수입니다.